쥬얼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다 여신 채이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벤트를 해볼까 하는데요. 마이프리티걸 스토리 게임과 쥬디 언니가 쥬얼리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바로바로 프리티걸과 쥬디 언니가 함께하는 N행시 짓기 이벤트. 이벤트 상품은 마이프리티걸 스토리와 쥬디 언니가 콜라보한 새로운 프리미엄 의상 세트 아이템을 드릴 거예요. 마이프리티걸 스토리는 기존 프리티걸 게임이 하나로 통합된 게임인데요. 다양한 의상들과 배경들, 그리고 캐릭터 추가 등 새로운 기능들까지 생겨서 훨씬 더 재미있고 예쁘게 꾸밀 수가 있다는 사실. 이번 사이다 알바 시리즈의 캐릭터들도 마이프리티걸 스토리로 만들어졌어요. 지금 바로 마이프리티걸 스토리를 다운로드 후 플레이해보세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해요. 먼저 쥬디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겠죠? 그럼 N행시 제시어를 알려드릴게요. 제시어는 총 3개! 프리티걸, 쥬디, 쥬얼리입니다. 이 세 가지의 제시어 중 하나를 골라서 N행시를 짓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 끝! 그럼 저 채이도 한번 참여해볼까요? 저는 쥬얼리로 해볼게요. 쥬얼리 여러분, N행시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실 거죠? 얼른 오세요. 기다릴게요. 리즈 시절 채이의 봉제 인형 아이템도 선물로 드린대요. 저도 참여했으니까 기대해봐도 되는 거죠? 아참! 이번 N행시 이벤트 상품으로 드리는 마이프리티걸 스토리 프리미엄 의상 아이템은 아직 공개 전이지만 우리 쥬얼리들을 위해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짠! 먼저 시크 멜빵 교복을 소개해드릴게요. 깔끔하고 단정한 블랙 멜빵 교복 세트인데요. 사이다 소품과 저 채이의 환생전 모습의 인형 소품까지 한 세트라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cute 멜빵 교복 세트. 상큼한 컬러의 여름 멜빵 교복이에요. 시원한 아이스크림 소품과 환생 후 채이의 인형이 포인트. 아, 갖고 싶다. 탐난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쥬얼리 여러분 중 총 30분을 뽑아서 프리미엄 교복 세트 2종 중 1종 세트를 랜덤으로 드립니다. 예쁜 프리미엄 의상들로 재미있게 코디하고 플레이해보세요. 멜빵 교복도 너무 예쁘고 사이다랑 채이 봉제 인형 아이템도 탐난다고요. 쥬얼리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6월 21일 일요일 쥬디 채널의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쥬얼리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N행시 댓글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 자세한 사항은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